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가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는 9월 24일 K리그 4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한 경기 수원FC 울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수원FC는 리그 8승 5무 17패로 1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원은 여전히 강등권 위기에 놓여 있지만 한 단계 올라설 여지도 남아 있습니다. 다만 최근 힘든 스쿼드 상황에서도 중요한 순간마다 고비를 잘 넘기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핵심 선수들의 활약에 다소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라 불안함이 계속 이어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승리를 기록하고 다음 경기 곧바로 패배를 하는 양상을 계속 보이고 있고 팀이 완전하지 못한 전력에서 어수선한 분위기로 경기력의 기복이 심한 상황입니다. 현재 팀의 중심에는 이승우가 있는데 수원FC는 수비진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우고 고메스 선수의 활약 외에 이승우가 팀의 전반적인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고 있고 활약 여부가 팀의 승패를 결정짓는 수준까지 올라온 느낌입니다. 다만 이러한 선수들 외에 다른 공격진들이 더욱 폼을 올려줘야 하는데 특히 최전방의 김현을 비롯해 다른 공격진들이 더욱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만 합니다. 이광혁 선수가 이번 경기 출전할 수 없는 것은 다소 아쉬운 상태고 에이스의 활약 여부에 따라 팀의 성적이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홈에서는 유독 약했다는 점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수원FC는 올 시즌 홈에서 4승 3무 7패로 원정보다 성적이 좋은 편이지만 홈에서의 성적도 좋지 않습니다. 특히 최근 홈 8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황에서 홈에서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수원은 울산을 상대로 매우 열세를 보이며 약한 모습인데 7경기 연속 패배하는 등 상대 전적에서 승리는 단 한 번만을 기록할 정도로 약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팀의 분위기로는 울산을 상대로 승점 획득을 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상황이 사실입니다. 울산현대는 리그 19승 5무 6패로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울산은 최근 흔들리는 듯한 위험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최근 리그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현대가 더비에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승리를 거뒀지만 3경기 동안 승리를 거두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리그에서의 흐름을 빠르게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행인 점은 아시아챔스에서 다소 고전한 인상이 있었지만 승리를 거뒀다는 점인데 김영권 선수를 비롯해 믿었던 수비진이 흔들렸다는 점이 아쉬웠지만 그래도 마틴 아담 선수의 해트트릭과 함께 폭발력이 살아난 점은 매우 다행입니다. 중원에서 이동경 선수의 활약이 점점 올라오고 있고 확실한 에이스 다운 움직임으로 공격 전개 전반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최근 에이스 이동경의 활약 여부에 상당히 많이 좌우되는 공격을 볼 수 있는데 이청용, 바코, 이규성 등 미드필더 전반을 구성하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더 살아나야 할 것입니다. 센터백도 최근 흔들리는 모습인데 지금의 고비를 넘겨야 2연패의 위협이 가능한 울산입니다. 이번 경기 울산은 체력적인 부분을 유지하기 위해 완전한 전력으로 나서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주축 선두들은 후반전에 투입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10번의 맞대결에서는 9승 1패로 울산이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리그에 두 번 맞붙어 2승을 챙기고 있는 울산입니다.
최근 기세는 많이 꺾였지만 리그 초반에 울산은 역대급 승점으로 우승할 기세로 치고 나갔습니다. 리그 3경기 연속 승리를 기록하고 있지 못하는 울산이지만 리그 초반 쌓아놓은 승점으로 아직까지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더 이상의 무승 기록은 중단해야 하는 것에 선수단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홈이라는 이점이 있는 수원FC는 다이렉트 강등권과 계속해서 승점 차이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다만 수원FC는 팀이 완전한 전력이 꾸려지지 못한 상황이고 울산을 상대로 승리를 따내는 것이 매우 힘든 상황이기에 이번 경기는 울산의 분위기 반등과 우세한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두 경기 광주FC 전북 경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광주는 리그 13승 9무 8패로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광주는 10경기 연속 무패 행진으로 리그 최고의 다크호스로 거듭나며 최고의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패배를 모르는 분위기를 보여주면서 역대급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정효 감독을 필두로 모든 선수들이 전술적 흐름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상황에서 종종 터지는 선수들의 폭발적인 순간들이 중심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주된 공격 전술의 흐름은 측면과 이선 자원들이 만들어가는 호흡에 있는데 원투 패스 등을 통해 측면을 파괴하면서 측면과 중앙으로 방향을 다양하게 잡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선수들이 각자의 움직임을 통해 공간을 창출하고 공격 옵션들을 만들어내는 모습은 이정효 감독이 다져놓은 유기적인 팀의 흐름을 구성하는 부분이고 허율, 베카, 이건희, 토마스 선수까지 중앙 공격수 위치에 설 수 있는 선수들까지 결정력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희균 선수가 엄청난 움직임으로 팀의 공격을 진두지휘하는데 수비 중심 티모 선수가 부상 회복이 더디지만 김경민 선수의 놀라운 세이브는 팀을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광주는 전북을 상대로 상대 전적에서는 열세인 모습인데 이번 시즌 2대0으로 홈에서 승리한 기록이 있기에 이번 경기 역시 직전 경기를 재현해 승리를 기록하려 할 것입니다. 전북은 리그 12승 7무 11패로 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북은 최근 5경기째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파이널A 유지마저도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전북은 인천전 승리 이후 5경기에서 3무 2패로 부진한 흐름이고 공격진의 부진이 상당히 뼈아픈 상황입니다. 외국인 공격진 구스타보, 하파 실바 선수는 PK를 제외하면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한 지 꽤 오래되었고 박재용 선수는 아시안 게임에 차출된 상황입니다. 다만 페트레스쿠 감독은 공격진의 아쉬움을 제공권이 좋은 구스타보 선수와 함께 한교원, 아마노 선수 등 기술과 득점력이 좋은 선수들과의 투톱 배치로 해결하고 있지만 큰 효과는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아시안게임 차출 멤버들의 공백이 아직 큰 모습이고 중원의 보아텡, 측면의 문선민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단순 패턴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도 수비진 모습은 좋은 편인데 홍정호 선수가 본래 폼을 찾았고 구자룡, 페트라섹, 정태욱 선수까지 모두 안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원전 충격에 3실점이 있었지만 폭우 속 경기였기에 제대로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거두었던 아시아챔스 승리도 팀의 분위기 상승에는 상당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10번의 맞대결에서는 8승 1무 1패로 전북이 큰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 시즌 광주가 보여주고 있는 전력은 상당히 높은 전력이면 팀의 분위기 또한 매우 좋습니다. 전북의 경우 여러 선수들의 부상과 국가대표 차출로 인해서 전력이 상당히 떨어진 상황으로 봐야 할 것이고 광주도 차출 멤버나 핵심 선수들의 부상이 없지는 않지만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팀이라서 큰 공백을 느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 팀의 안정성은 광주가 전북보다 높기에 광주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세 경기 강원 인천 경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강원은 리그 4승 12무 14패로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원은 가까스로 다시 최하위를 벗어나면서 11위를 유지하고 있고 지난 경기 올 시즌 유독 강했던 전북 원정에서 승리를 챙기면서 폭우 속 시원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올 시즌 3골을 넣은 경기가 단 한 차례밖에 없었을 정도로 부진한 공격력이었지만 가브리엘, 갈레고 선수 등 외국인 선수들의 파괴력이 올라왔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인 결과였습니다. 게다가 에이스 역할을 기대했던 김대원 선수가 부진 끝에 결국 득점을 기록했고 공격진의 파괴력이 조금씩 올라오는 듯한 흐름이었습니다. 수비진에서는 강투지 선수가 없는 빈자리가 조금 아쉬움이 드러났고 이른 시간 다소 무리한 태클로 PK를 내준 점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전북의 많은 선수 차출이 공격 파괴력 감소로 이어져 큰 위기는 없었지만 이번 인천전은 수비 조직력에 더욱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최전방 투톱의 무게감이 상당히 좋은 강원인데 윤정환 감독 특유의 선 굵은 축구가 빛을 발휘하는 흐름입니다. 인천은 리그 11승 10무 9패로 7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리그 경기에 이어 아시아 챔스까지 역대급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인천인데 직전 리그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하고도 제주를 꺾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시아 챔스에서 결국 역사적인 구단 첫 승리를 따냈고 인천의 감정이 그래도 드러나는 요코하마전이었습니다. 비록 원정 경기에 선수들이 많은 시간을 소화하기는 했지만 일본 원정이 상대적으로 짧고 인천의 지리적 특성상 체력 소모가 많은 원정길은 아니었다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체력 안배는 리그 경기도 소홀히 할 수 없는 인천의 현 상황에서 중요한 이점이 될 전망이고 현재 리그 7위로 파이널 A권에서는 밀려있지만 4위 대구와 승점 한 점 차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순위 변동은 가능합니다. 제르소 선수를 필두로 모고사, 에르난데스 선수 등 외국인 선수들의 폼이 매우 좋고 중원 김도혁, 이명주, 신진호 선수 등의 움직이도 좋은 인천입니다. 다만 인천은 내려앉는 팀을 상대로 다소 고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경기 강원의 낮은 라인을 중원에서부터 높게 라인을 형성해 강원의 라인을 무너뜨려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술에 말려버릴 수 있는 인천인데 두 팀의 전술상 많은 득점이 나오기는 어려워 보여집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10번의 맞대결에서는 5승 2무 3패로 인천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두 번의 맞대결에서도 인천이 모두 승리를 챙겼지만 많은 득점을 기록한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또한 인천이 아시아 챔스로 인해 일정이 바쁜 것은 사실이지만 4일간의 휴식을 보장받았고 현재 강원보다 전력이 앞서 있습니다. 강원이 지난 경기에서 전북을 상대로 보여준 공격력을 다시 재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기도 어렵기에 이번 경기는 인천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4경기 대구 포항 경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대구는 리그 11승 11무 8패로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가지 여건상 중위권 유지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특유의 딸깍 축구로 4위까지 치고 올라간 대구입니다. 대구는 에이스 세징야가 갈비뼈 부상과 아시안게임 차출, 선수들의 부상과 징계 등으로 스쿼드를 꾸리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수원 삼성을 잡아내며 값진 승점을 획득하였습니다. 특히 중원에서 볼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던 벨톨라 선수가 퇴장을 당해 한 명이 모자랐음에도 딸깍 축구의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방에서 에드가 선수가 높이를 전담하고 세징야 선수의 빈자리를 바셀로스가 잘 내주고 있는데 바셀로스는 상대 수비에게 다소 고전하기도 했지만 결국 한 건을 해주면서 세징야의 빈자리 에이스 역할을 잘 수행해 주었습니다. 세징야의 복귀는 아직 미지수인 가운데 벨톨라, 황재원 등 아직도 공백이 여실히 남아있지만 그래도 복귀 선수들의 등장은 전력 공백을 줄여주었습니다. 게다가 올 시즌 역시 대팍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5월 울산전 패배 이후 홈패배가 없는 대구입니다. 포항은 리그 15승 11무 4패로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포항은 올 시즌 4패만을 기록하면서 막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선두 울산과 승점 6점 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포항은 최근 좋은 흐름으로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고 두텁지만은 않은 스쿼드이지만 아시아 챔스와 리그를 병행하면서도 좋은 성적을 유지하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안게임 차출로 공격에서 좋은 역할을 해줬던 고영준 선수까지 빠진 상황이지만 여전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9경기 연속 무패 행진으로 선두 울산을 바짝 추격하고 있고 최근 좋은 흐름의 중심에는 제카 선수가 있는데 김승대, 홍윤상 등 좋은 움직임의 이선 공격진들과 호흡을 맞춰 박스 안으로 파고드는 선수들에게 볼을 연계해주며 기회를 만들기도 하고 제공권도 좋습니다. 삼선의 오베르단, 센터백 그랜트 등 외국인 코어 라인의 활약도 매우 좋은 모습이고 안정적인 코어 라인을 중심을 잡아주자 최근에 좋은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포항은 순간적인 뒷공간 노출로 실점까지 이어지는 점은 분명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10번의 맞대결에서는 3승 5무 2패로 대구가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 시즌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포항은 1승 1무로 패배가 없고 두 팀이 매 경기마다 실점을 내주고 있는 상황은 꼭 확인해야 하는 사실입니다. 일단 포항은 대구를 상대로 수비를 공략하는데 큰 문제가 없었다는 점도 확인해야 하고 세징야의 공백이 있는 대구의 입장에서는 포항보다는 화력에서 부족한 상황입니다. 물론 포항도 생각보다는 실점하는 경기가 많기는 하나 대량 실점은 쉽게 허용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두 팀이 만났을 때 다득점의 경기가 많은 것을 확인해보면 이번 경기는 다득점의 경기가 예상되며 포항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9월 24일 K리그 4경기 분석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신 분석 영상에서는 최종 조합픽을 드리지 않습니다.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무료 정보방 참여하셔서 즐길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